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 소재로서 고기 3리마을회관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는 바 일대는 도시녹지지역 내 전원주택지 등이 소재하는 지대로서 주위환경 및 생활편의시설 등의 접근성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인근 간선도로에 버스 정류장 등이 소재하는 바 전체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임의 2023 타경 11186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 506-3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9억 5,749만 9,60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11월 7일, 청구 금액은 1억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279.47제곱미터, 84.54평, 대지 면적은 724제곱미터, 219.01평입니다. 금회 첫 매각으로 최저입찰가는 19억 5,749만 9,600원이며 7월 16일 오전 10시 제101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14억 2,628만 원, 건물감정가는 5억 3,121만 9,600원입니다. 도시지역, 성장관리방안 수립지역, 자연녹지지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사다리형에 가까운 세장형으로서 단독주택 건부지 및 관련 부속토지 등의 나대지이며 포장도로인 진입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 2018년 11월, 지하 1층, 지상 2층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독주택이며 급배수 및 위생설비, 난방시설 등이 되어 있습니다. 제3자 전입이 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